안녕하세요. 제일 빠른 코인 소식 크립토 에셋입니다. 자 지금 시간은요 2월 3일 월요일이고요 오전 11시 25분이 지나고 있습니다. 자 기나긴 설 연휴가 지났고요 이 본격적인 2월의 시작인데요. 자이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으로 인해서 시장이 굉장히 많이 빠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 이러한 시장에서의 실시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하면서 시작해 볼게요. 자 위쪽부터 수익, UX링크, 솔라나, 스테이터스, 리플, 마스크네트워크, 모브먼트까지 굉장히 많은 종목들 조금 익절을 하면서 이 시장 대응에 맞춰서 현금화 진행을 해놨고요. 자, 이렇게 미리 현금화를 해놨기 때문에 시장이 아무리 빠진다고 하더라도 이 시장에 대한 리스크는 굉장히 많이 줄일 수가 있었던 거죠. 자 그래서 그만큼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요 실시간 대응이 매우 중요한데요. 그러니까 이한 시장에서의 이 실시간 대응법이라든지 또는 단기 급등 날 코인들 분명히 이런 시장에서도 급등 날 코인들이 있죠. 자, 그래서 이러한 좀 급등 날 코인들의 타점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있죠. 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시면 제가 직접 100% 노래를 운영하는 정보방 링크를 달아두었습니다. 자이 정보방에서는요 이 시장에 대한 실시간 대응법 그리고 급등 날 코인들의 타점들까지 전부 다잡아다리 있으니까요. 지금처럼 조정장 하락장에서 이 대응 타고 계신 분들 빠르게 들어오시길 바랍니다. 장담컨데요 혼자 투자하셨을 때보다 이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이런 실시간 정보를 통해서 투자를 하셨을 경우에 이러한 수익들이죠 100% 똑같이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요. 좋겠죠? 자 그리고 제발요 이렇게 인증도 못하는 이상한 유튜버가 운영하는 유료 등망이 들어가셔서 이런 소중한 투자가 날리시는 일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 그럼 각설라고요 오늘의 급등 종목 빠르게 오픈할게요. 자, 지금 보고 계시는 요 카바 가져왔는데요. 자 오늘도 이 쉽고 짧게 핵심 포인트만 제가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자 그러니까요 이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. 자 우선요. 팝아, 일봉차트 먼저 보게 되면 이렇게 좀 주요 매물대라고 볼수 있는 가로줄들을 한 4개 정도 미리 그어드렸습니다. 자, 이 구간들은요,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? 이렇게 강력한 저항대로 작용을 할 때도 있고요. 여기도 저항대 작용했죠. 반대로 이렇게 강력한 지지의 역할을 해준다라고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작년 8, 9월 달이죠. 이렇게 지지로 작용을 해주던 3 8원 매물대 부분에서 11월 달이죠. 이렇게 이 구간 저점을 기준으로 수개월 동안 돌파하지 못했던 121선 완벽하게 돌파했고요. 자, 그러면서 2 0 0선을 넘어서 단숨에 630원 매물대까지 돌파하는 엄청난 상승이 나왔었습니다. 자 그러면서요 이유의면 양봉 거래량까지 뒷받침이 되며 이 820원 넘어 간수0 천원 매물 대까지 엄청난 상승이 나와준 거죠. 자 그러면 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. 이 구간들은 강력한 지지도 하지만 저항대로도 작용하기 을 때문에 이 해당 매물 대 부분의 저항을 맞고 연달아서 큰 하락이 나온 모습입니다. 자 이때 이긴 아래 꼬리가 달리긴 했습니다만 정확하게 201선에서의 지지에 안착을 해주었고요. 자 그러면서 캔들의 몸통은 해당 주요 매물 대 위쪽에 안착을 해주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 630원 매물 대 지지는 굉장히 강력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수 있는 겁니다. 자 그러면서 다시 지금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며 820원대까지의 돌파 테스트가 주었고요. 다시금 이 820원 저항을 맞고 내려오긴 했습니다만 자, 지금까지도요. 121선 위쪽으로 안착해주려고 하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. 여기에 더해서 630원까지 강력한 지지로 작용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죠. 이 추가 이탈보다는 다시 한번 820원대까지의 돌파 테스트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. 자, 그리고요. 아래쪽에 나오는 거래량들이죠. 이렇게 보시면 자, 양봉 거래량들만 눈에 띄게 보이죠. 자, 반대로요. 거의 마이너스 30% 가까운 엄청난 큰 하락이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뚜렷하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. 자그 말인즉슨 이 주퍼들이요 가격을 이렇게 시원하게 끌어올린 다음에 개미들의 물량을 지속적으로 털어냈던 개미털기가 요때도 마찬가지고요 최근에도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다는 것을 이 차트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겁니다. 자 따라서 앞서 말씀드렸던 이 상승 단서들이죠 이 주요 매물대 그리고 이평선에서의 지지를 완벽하게 받아주고 있는 점, 또한 이 아직까지 소화되지 않은 이 주퍼들의 엄청난 양봉 거래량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다는 점. 자 이러한 점들을 토대로 봤을 때이 단기적으로는요 이 수차례 돌파 테스트가 나와 했던 이 820원까지의 수익을 충분히 누려볼 수 있는 거고요. 자 그리고 이후에 본격적인 거래량들을 이 주퍼들이 소화하기 시작한다면요, 이 해당 주요 매물대를 넘어서 이 전고점 부분했던 천 원까지의 엄청난 수익을 우리가 충분히 누려볼 수 있다. 자 그래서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기회의 메수터점인 겁니다. 아시죠? 겠자매 순간 철저한 근거와 이런 디테일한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지금 같은 조정장이나 하락장에서도요, 꾸준히 상승나는 종목들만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우상향하는 계좌 직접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자 이렇게 상승나올 코인들의 이 실시간 타점부터 추후 대응법까지 이 전부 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100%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 정보방은요 영상 아래쪽에 나와 있는 고정 댓글 있죠? 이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실 수 있는데요. 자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에 입장하셨어요. 이 조만간 시작될 본격적인 불장 있죠? 자 지금처럼 눌려줘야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겁니다. 이 본격적인 불장에서의 폭발적인 수익들 전부 다 챙겨 보시기 바랍니다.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이 카바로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